안녕하세요, 안티노라입니다. 오늘은 소련의 5단계 프리미엄 중전차인 Churchill 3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엄 전차란 저번 T34 공략 영상에서 설명해 드렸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고요. 바로 Churchill 3의 성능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죠. 일단 주포 부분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 Churchill 3의 주포를 보자면 장점과 단점을 둘 다 가지고 있는데요. 둘 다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점인 부분, 57mm 구경이기 때문에 연사력이 굉장히 빠릅니다. 26.25의 연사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 2초에 한 발씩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평균 관통력은 110으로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평균적인 관통력을 가지고 있고요. 연사력이 높은 대신에 아쉬운 점은 평균 공격력이 꽤 낮다는 점. 75라는 평균 공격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방 한방 묵직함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0.43이라는 어마어마하게 일반 전차치고는 안 좋은, 중전차치고는 안 좋은 명중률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잘 맞질 않아요, 장거리에서는. 하지만 조준 속도는 2.3초로 의외로 좋다는 점. 자, 이 주포의 성능을 종합해보자면 장거리에서 저격을 하기에는 무리지만 근거리에서 빠른 연사력으로 가랑비에 옷 젖는 듯한 속사포로 적을 제압하는 느낌이 강한 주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처칠의 장점을 보자면 오른쪽 내구도를 보시면 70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700이라는 내구도는 5단계 중전차 중에서는 꽤 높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전선에서 적들과 마주쳤을 때 버티는 능력이 굉장히 우수하고요. 또 차체 장갑이 176, 정면 장갑 176으로 상당히 준수한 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가 짚어드릴 부분이 있네요. 이 차체 장갑 176mm는 처칠의 정면에 한해서지만 이 차체 아랫부분 그리고 이 기총 부분 주변에 이 철판 부분만 176mm입니다. 다른 부위는 약하기 때문에 이 경사 부분과 왼쪽 부위는 좀 약하기 때문에 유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하지만 5단계 전차들은 명중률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약점 부위를 공략하다가 이 176mm 부분에 많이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는 정면 방어력이 차체는 어느 정도 쓸만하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하나, 포탑 회전 속도가 34도로 되어 있습니다. 중전차 치고는 의외로 민첩함을 보이는 포탑 회전 속도입니다. 그래서 2대1 상황에서도 어느 정도 이제 포탑을 돌려가면서 대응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 자, 그러면 처칠의 안 좋은 점, 좀 아쉬운 점, 단점이 뭐냐? 주포 부분은 아까 말했으니까 넘겨두고요. 기동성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 Churchill 3는 39톤인데 엔진 마력이 374마력이기 때문에 톤당 10마력이 안 돼요. 그래서 출력이 낮고요. 최대 속력 28km로 속도 또한 낮습니다. 그리고 회전 속도는 초당 20도로 굉장히 느리죠. 기동성이 안 좋다. 그리고 차체 장갑이 아니죠. 포탑 장갑. 이게 굉장히 안 좋은 점인데요. 차체 장갑은 176mm 구간이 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다고 하는데 이 포탑이 88mm 정면이 수직 장갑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여지없이 5단계의 전차들에게는 순풍순풍 뚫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포탑을 노출이 됐을 때 적전차들이 노리기만 하면 여지없이 뚫린다는 거 굉장히 주의해야 될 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이건 양날의 검입니다. 장점이 될 수 있고 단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루는 건데, 지금 처칠의 모습을 보시면 알겠지만 현가장치가 굉장히 돌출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차체 정면 장갑보다 더 돌출이 되어 있죠. 이게 장점으로 부각될 수 있는 부분은 뭐냐 하면 약간의 티타임, 차체를 틀어서 방어력을 늘리는 이제 형상을 취했을 때 이 현가장치가 맞고 적의 포탄이 흡수돼 가지고 피해를 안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적절히 활용하면은 이득을 볼 수 있고요. 단점으로는 말 그대로 현가장치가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현가장치가 끊어졌을 시 속수무책으로 적에게 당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양날의 검의 역할을 하는 돌출된 현가장치가 있을 수 있겠네요. 자, 이런 장점과 단점을 총합해서 이제 처칠의 플레이 스타일을 보자면 명중률이 안 좋고 기동이 안 좋습니다. 대신 내구도가 높고 연사력이 빠르며 조준 속도가 좋다. 이럼으로써 장거리 저격보다는 적과 근거리에서 조우했을 때, 만났을 때 높은 연사력으로 적을 제압한다, 이런 느낌이 강합니다. 나도 맞고 너도 맞으면은 내가 연살기 빠르니까 내가 먼저 너를 제압해줄게, 이런 느낌이 강한 전차가 바로 처칠 3인 거죠. 자, 그러면 처칠 3의 실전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